자, 우리 유튜브 식구분들 안녕하십니까. 울산 마동석입니다. 오늘 제가 하러 온 먹방은 오늘 울산 북구 염포동, 염포동에 위치한 치마통 치킨 마늘 통닭 전문점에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어, 이거 원래 다른, 어, 다른 브랜드 메뉴였는데 사장님께서 독자적으로 이제, 어, 독립하셔가지고 만드신 치마통이란 이름입니다. 어, 들어가 보시면 메뉴가 되게 다양합니다. 예, 통닭집인데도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입맛대로 드시면 된다는 거. 음, 이렇게 실내, 어, 전경입니다. 여기 지금 제가 몇 번 왔었죠? 지금 세 번째가 그런데 정말 맛있어요. 음. 자, 우리 안에 실내 보시면은 되게 뭐 좀 레트로 느낌 나시죠? 맞죠? 이렇게 오비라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자, 배달도 됩니다. 울산 동구 방어진, 뭐 진장동, 북구 명촌 이렇게 해가지고 다 동구 쪽 다 되고요. 자, 우리 형님들 반갑습니다. 네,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추천 절차 좀 많이 해주세요.
우리 가게에서 최고 많이 먹는 사람 이분. 아, 맛있으니까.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어, 어.
자주 왔어요.
뭐, 준비됐습니까?
예, 됐습니다.
예, 예.
와, 이 비주얼이
이게 마늘 통닭입니까?
예, 예, 마늘 통닭이에요.
마늘 통닭. 음.
딱 안주감이 안주감.
네, 그렇죠.
진짜, 음.
아주 좋아요. 예.
맛있어요. 와, 양도 많고 이거 와, 이거 진짜 시합만 아니면 딱 맥주 한잔 생각날 그런 이거네.
맛있다.
이건 완전 내 스타일이네 이거.
맞죠? 양파도 가득 들어가 있고, 음.
양파 매콤하니 마늘 통닭 찢어서 나갑니다.
마늘 통닭. 예.
우리 오늘 손충희 선수 시합 나갈 때 우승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응원합시다, 우리 형들. 예.
아니에요.
음. 김기태 감독님이 선수 시절에 충이랑도 많이 붙었어요.
네, 저 현역 때도 몇 번 경기했었어요.
예. 음. 아, 양파가 너무 많이 들어가 너무 좋다. 음.
한라급 최고 연장자가
우영원 형님인가?
아, 우영원. 플레잉 코치 하시는 용인 매곡산 플레잉 코치 하는 우영원.
요거는 그냥 기름기도 많이 없고 야채도 많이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와, 팔뚝에 내 허벅지 말아먹어. <laughs>
아니에요? 음. 살이요, 살. 씨름이 해열요. 먼저 태백급이랑 중간급 먼저 하고 이제 다른 체급도 하고 다른 종목도 하려고 했는데 요 코로나 그거 되는 바람에
자, 갑시다.
두 번째 닭입니다.
후라이드 양념 반반이에요.
네.
반반 치킨이에요.
이 감자튀김에 치즈 이 냄새가 와, 이거.
살아있네.
그 팝콘티비에서 본 사람이다라고 적어주시고 하면 제가 알아서 서비스, 알아서
오,
그리고
팟빵 해드릴게요. 예.
사장님 다이렉트 바로 여기서 해결됩니다. 사장님 계셔가지고.
예, 지금, 예.
유튜브 보고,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됩니다.
십 보. 오늘 치킨데이다 오늘. 십 보다. 다리 보소. 어.
치킨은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데.
울산 분들 진짜 드시러 오세요 진짜. 들어와 진짜. 어?
아, 들어와 진짜. 내가 내가 줄 테니까 들어와 그냥.
어. 옛날 그 느낌 난다. 그만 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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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어, 동익이가
어.
석이 옆에 메리치.
<laughs> 야, 백십 킬로그램인데 메리치가.
저도 작은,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심수 닮았네. 감사합니다.
우리 울산 동구청도 어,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희 동기 중에 혼자 씨름 현역 선수입니다. 일곱 명 중에 여섯 명 다 나가리 되고 혼자 지금 살아있습니다.
네, 맞아요. 내년 일월 일일부터 울주군으로 이제
아, 아, 어디 옮깁니까?
간장 땡초.
간장 땡초.
간장 땡초.
아, 색깔이 고추가 들어가 있고.
<laughs> 와, 살아있네.
예, 씨름 선수도 체급 있어가지고 식단 관리합니다.
응.
치킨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 별로 안 찌는 것 같아요. 뭐 탄수화물이 아니고.
지금 손충희 선수도 다음 주 바로 시합이랍니다.
저희 이제 땡초가 이제 주력이다 보니.
음.
매주 시합 있어가지고 소주 못 먹어요. 자, 이게 맥주 한잔 먹고 싶은 딱 그건데.
음. 땡초.
네, 방금 다 튀겨나왔어요.
양념 통닭 소스인데?
감자튀김도 방금 다 튀겨나왔고요. 따끈따끈해요.
배달과 동시에 저희들이 감자를 튀깁니다. 감자를 미리 튀겨놓은 게 아니고 감자를 많이 튀겨놔보면 아들이 딱딱해져요. 그럼 맛이 없어요.
음.
감자는 무조건 배달 동시에 튀겨야 돼요. 그래가지고 튀겨야 맛있어요. 그리고 기름도 좋아야지 감자가 맛이, 기름이 만약에 안
기름 형이 얼마만 한 번씩 갑니까, 형님?
사십 마리에 한 번.
음. 제 사장님이 자부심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운동하신 분이라 가지고 또 끈기가 있어요. <laughs> 어, 맛도 있고.
맛있어요. 육십 개 튀김보다 더 자주 가시네. 육십 개 몇 번, 몇 번에 한 번씩 갑니까? 아, 육십 마리.
음, 아하.
아, 그래서 육십 개.
간장 한번 먹어보자. 아.
날씨하고
처음에 사장님이 닭을 여덟 마리 주려 하더라고. 아, 이것들은 다 못 먹을 판인데. 손충희 선수가 체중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시합이라서 체중 감량을 해야 돼요.
씨름 선수 치고, 씨름 선수들 다, 진짜 못 먹는 선수들 많아요.
엄청 많아요, 진짜. 제가 잘 먹는 편에 속하는 겁니다, 진짜로. 예.
진짜 잘 먹는 거죠.
울산에 제가 존보라면 그 용주라면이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울산 이 등 했어요. 예. 아, 형님 수저 저한테 중계에서 봤다고. 아, 어.
아, 그래요.
손충희가 아니고 손, 손충희. 어.
저희가 진짜 양이 많아요. 치킨 세 마리가 부족하지 않나 하시는데 살아있네. 닭발이 이만히 크다 이거. 아.
네, 씨름할 때는 동석이가 더 밑에 격이에요.
그렇죠. 은퇴하고 나면 살이 많이 찝니다. 근데.
은퇴하면 겁나요.
어, 음. 보상 심리를 하거든요. 그 못 먹었던 한을 다 풉니다. 예.
박격포 오늘 몸 안 좋나? 잘 못 먹노. <laughs>
<laughs> 박격포 오랜만에 듣네.
백십오 킬로그램까지 안 나가고요. 한 지금 한 백십 킬로그램?
아, 현역 프로 선수입니다. 형님. 씨름 선수입니다. 한라장사 칠 회 했고, 저희, 저랑 같이 운동했던 친구입니다. 초, 중, 고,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 저랑 같이 했고, 이 친구랑 선수하고 있고, 아마추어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최강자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름 선수들은 이 당기는 힘, 하체 힘, 코어 쪽이 되게 어, 힘이 좋습니다. 레슬링이나 뭐 유도 선수처럼 체력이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씨름 선수가 뭐가 좋냐면은 순간적인 힘이 되게 좋아요. 순간적인 힘. 아, 힘을 한 번에 한 모아 팍 쓰기 때문에. 예. 예, 딸이 두, 둘이가 있습니다. 봉구승이에요. 예, 딸 둘이 있습니다.
아들 하나 딸 하나.
아, 아, 아들 하나 딸이가?
아들 하나.
아, 맞다, 맞다. 아들 하나 딸구나. 아이씨, 정신 못 차리네.
삼 학년 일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예.
삼 학년 일 학년.
아.
은퇴 계획은
한 마흔까지는 해야죠. 그래도 마흔 살까지는 해야지.
아직까지는 계획 없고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하려고요.
최홍만이랑 같은 세대니까.
같은 세대는 뭐 비슷하죠. 저랑 네 살 차이예요.
음. 아, 동구청 동형 말씀하시는구나.
저랑 한 십 년 있었어요, 같이.
와.
아직 선수 생활 하십니다.
나 마흔한 살, 동형님이.
근데?
어, 배달의 민족 안 나옵니까? 울산 북구 염포동입니다, 여기. 네이버에는 아직 등록 안 돼 있어요. 네이버에는 효소를 품은 닭, 어, 치셔야 됩니다. 동수 저거밖에 없다. 미안하다. 어, 오시기밖에 없다. 어.
치마통, 치마통 바로 나오는데?
어, 배달도 나오는데? 아, 잘하는 사람 네 명. 어, 손충희 선수, 이주용 선수, 최성환 선수, 김보경 선수, 이렇게.
김보경수, 오창욱.
예. 오창록 선수. 뭐 다 잘해요, 지금 뭐. 다 막, 실업팀에 못하는 선수가 없어요, 그냥. 다 잘해야지만 실업팀 가기 때문에. 지금 한라급이 춘추 전국이냐, 누구 하나 독재 없나. 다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우승합니다. 예.
그날 컨디션에 또 다, 다 달라 다르고요.
맞아요. 예, 근데 씨름은 무릎 위로 지면이 닿으면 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씨름협회장한테 가서 연봉 올려달라고 일 인 시위 할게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런 거. <laughs> 어, 오늘 이 치마통에서 다양한 통닭을 먹어봤는데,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슈퍼닭을 또 쓰셔가지고, 또 우리 씨름 선수, 손충희 선수 같이 먹방을 했는데, 아, 혼자 먹는 거 역시 같이 먹으면 맛이 있습니다.
아, 오늘 마동석 때문에 여기 치킨 먹방하러 왔는데, 아, 이 치킨 맛있네요. 맛있게 잘 먹었고, 또 우리 동석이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